여기는 전라북도 소상공인 지원 허브기관인 전라북도 소상공인 광역지원센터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시고 함께 얘기 나누실 분은 광역센터 정주화 담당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북 소상공인 지원센터는 처음 들어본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광역센터가 주로 어떤 일을 하는 기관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전북 소상공인 광역지원센터는 전라북도 소상공인의 경영 애로사항에 대한 전문 상담부터 경영 활성화를 위한 성장 지원 사업들을 계획하고 실행하는 곳입니다.
광역센터가 그동안 소상공인 육성과 지원을 위해서 많은 역할들을 해오고 계신데요. 주요 성과에 대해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광역센터 이전에 희망센터를 통해 12년간 1000여 개의 업체를 보육, 성장, 지원하여 우수 업체를 배출한 바 있습니다. 그간 광역센터는 성장 지원뿐 아니라 소상공인 전문 콜센터를 통해 코로나19 여파로 인한 긴급재난지원금, 손실보전지원금 등 주간 1000콜 이상 정부 지원 정책 문의에 대해 전방위적으로 대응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전라북도 소상공인의 경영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정책 허브 역할을 톡톡히 할 테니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도 소상공인 관련 문의는 1588-0700 대표번호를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사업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어려움도 있으셨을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애로사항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시죠.
네, 사업 담당자로서 대표적인 애로사항은 예산은 한정적인데 지원해줄 소상공인이 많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도내 소상공인이 성장, 발전할 수 있는 가장 꼭 필요한 정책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사실 필요한 정책이 있어도 소상공인 대부분이 생업에 치여 힘들기 때문에 평소 이러한 정부 지원 정책을 직접 알아봐 활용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때문에 앞으로의 필요한 정책이 있다면 운영 방법을 어떻게 할지 1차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2022년 7월 기준 전국에 고용원이 있는 자영업자가 135만 2천 명, 고용원이 없는 자영업자가 433만 9천 명입니다. 즉, 나홀로 사업을 꾸리는 자영업자가 3배 이상 많다는 수치인데요. 이 때문에 경영 상담을 받고 싶어도 받을 수 없고 쉬고 싶어도 쉴 수 없는 1인 소상공인을 위한 정책 지원이 필요함을 이 자리를 빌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전북 소상공인 광역지원센터에 대한 설명 잘 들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전라북도 소상공인의 유통물류를 지원하는 전북 글로벌 유통물류 사업 협동조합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시고 함께 얘기 나눌 분은 조재훈 이사님입니다. 네, 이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전북 글로벌 유통물류 사업 협동조합이 하는 일이 어떤 일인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전북 글로벌 유통물류 사업협동조합은 전라북도에서 생산되는 모든 제품들의 그 홍보 마케팅 그리고 유통과 물류를 지원하는 중소기업 협동조합입니다.
조합이 그동안 도내 소상공인들의 유통망 개척 그리고 마케팅 지원을 해 오셨는데요. 그동안의 성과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립니다.
2017년도 설립한 이후에 2020년도 10월쯤부터 온라인 사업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온라인 사업단을 구축을 했습니다. 근데 때마침 그 시기가 코로나19 팬데믹 사태로 소상공인들의 온라인 전환이 굉장히 시급했던 때인데요. 그때 당시 저희 마켓 904라는 자사몰을 구축을 하고 거기에 전라북도에서 생산되는 제품을 온라인으로 판매를 지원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온라인 판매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것이 무엇보다도 홍보 마케팅이었어요. 홍보 마케팅이 되지 않으면 쇼핑몰을 만들어 놨다고 해서 고객들이 유입되지도 않고 판매가 이루어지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그때 바로 저희가 시도했던 것이 쇼핑 라이브를 시도를 했고요. 그래서 2021년도 쇼핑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저희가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해서 그간 한 해 동안 약 63만 명의 고객들이 저희 조합을 방문하고 또 상품을 구매하는 그런 업적을 거둔 적이 있습니다.
네, 사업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어려움도 많으셨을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애로사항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유통시장이라는 것이 굉장히 발빠르게 변화하고 있고 그 트렌드를 맞추지 않으면 고객들이 저희가 원하는 채널에 머물러 있지 않고 끊임없이 이동을 하기 때문에 그 시장의 흐름을 무엇보다도 빨리 파악을 하고 그에 맞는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는 게 굉장히 좀 어려운 상황들이었고요. 또 전라북도에는 14개 시군 중에 약간 도서 지역에서 물류에 대한 어려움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계신데, 그리고 또 그 비용 때문에 판매 경쟁력을 굉장히 잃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물류 인프라를 좀 구축하는데 실질적으로 많은 비용들이 좀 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많은 애로사항으로 현재도 좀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협동조합이 도내 소상공인에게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시는데요. 앞으로 정부나 지자체가 조금 더 이 사업을 잘 될 수 있게 지원이 필요할 것 같은데 어떤 지원이 있을까요?
도내 지자체들의 지원도 물론 중요한데 그보다 우선적으로는 저희 자체적으로 조금 더 경쟁력 있는 그런 기술과 인프라를 보유하고 지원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또 그러려면 말씀하신 것처럼 소상공인들 그리고 중소상공인들을 지원하는 여러 기관들과의 서로 협력 관계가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서로가 각자 다른 지원을 하다 보면 시너지 효과를 불러일으킬 수 없기 때문에 서로가 협력해서 소상공인들을 지원하고 전라북도의 제조업자들을 지원한다면 아마 우수한 성공 사례들이 많이 도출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도내 소상공인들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민간 영역에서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해주시고 계신데요. 앞으로 글로벌 유통물류사업 협동조합에 계획이 있다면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조합에서 가지고 있는 큰 두 가지의 축이 있다면 바로 유통과 물류입니다. 지금 현재 쇼핑 라이브를 통해서 전라북도 제품을 홍보하고 유통해 주는 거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수준이 이미 올라와 있고, 향후에는 크리에이터들의 집단을 형성하고 개별 방송을 통해서 전라북도 제품들이 전국으로 좀 더 발빠르게 판매될 수 있도록 이렇게 그룹을 만들고자 하는 게 저희 온라인 사업단의 계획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현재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물류 지원이 통합택배 지원, 그리고 냉동 냉장 창고를 이용한 제품 보관을 통해서 합배송하는 것들, 전주에 굉장히 유명한 여러 가지 맛집들이 있잖아요. 네, 그런 맛집들의 제품화하는 그런 과정들에 있어서 패키지 개발이라든지 디자인, 배송까지 저희가 지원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더 극대화해서 대형 물류센터 구축을 통해서 전라북도 14개 시군 어느 지역에서도 저렴한 물류 비용을 들이고 경쟁력 있는 우리 전라북도의 제품을 전국 어디에나 판매할 수 있고 또 수출까지 연계해서 전라북도 기업들의 자립도를 높이는 게 저희의 계획입니다.
네, 지금까지 전북 글로벌 유통물류사업 협동조합에 대한 설명 잘 들었습니다. 네, 이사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전북 소상공인 광역지원센터와 전북 글로벌 유통물류사업 협동조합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 3부에서는 전라북도 스타 소상공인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